자, 송시우 반대쪽에 네개바 있어요.
자, 송시우 쪽으로 볼을 뺐습니다. 자, 반대쪽에 네개바가 손 들고 들어갑니다. 자, 어느 쪽으로 볼지 송시우가 계속해서 끌고 들어갑니다. 서두르지 않네요. 플레이를 빠르게 마무리 짓지 않고.
자, 송시우 다시 한번 열렸어요.
자, 송시우!
송시우.
송시우! 김현 골! 오늘 경기를 마무리 짓는 쐐기포가 여기서 터집니다. 김현의 추가골, 인천이 이 대 영으로 앞섭니다.
네, 후반 추가 시간에 상대가 지친 발걸음을 송시우 선수가 왼쪽 측면을 뚫어냈고 침착하게 크로스를 보낸 거 김현 선수가 기가 막힌 힐킥으로 승부를 결정지을 수 있는 추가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신의 시즌 오 호 골, 오늘 경기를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쐐기포로 가져가는 김현. 인천 팬들에게 아주 마음을 놓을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골을 터뜨려 줬습니다.
네, 빠른 템포의 공격이 이어가지 않으면서 시간을 좀 보내려 하지 않았나 생각했는데 패스해주고 움직였고, 네, 들어오던 김현을 겨냥한 크로스도 네, 백 점 만점의 크로스.
네. 네. 오늘 한 골 도움 하나, 아, 시우타임 아주 괜찮은 날이네요. 네.
네, 뭐 조성환 감독의 에, 용병술을 그대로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결국 파이널 라운드 첫 경기 파이널 B에서 인천 유나이티드가 에프씨 서울에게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아주 소중한 승점 삼 점을 가져갑니다.
지금의 상황은 그렇지만 그래도 인천의, 인천 팬들 입장에서는 기대해 볼 만한 구석이 뭐 없진 않습니다.
네. 델브리지가 한 번에 앞쪽으로 헤더 골!
자, 이거 잘 올려줬어요. 김현 들어갔어요. 우와!
동점골이 터지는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김현입니다.
와, 이거는 델브리지 선수 패스가 미쳤네요.
이거는 너무 완벽했는데요?
네.
미친 프리킥, 아 미친 크로스였습니다. 야, 굉장히 먼 거리에서도 김현 머리에 그야말로 정확하게 전달이 됐고요.
김현 선수도 타이밍 정말 잘 맞춰서 들어갔습니다.
네. 야, 델브리지가 이 한 번에 넘겨줬던 크로스.
이 싸움을 이겨냈어요.
네.
아, 이거 크네요. 이거는 인천 입장에서.
야.
최지묵 선수가 몸싸움을 해줬어야 되는데 이게 설마 연결이 되겠어?
네.
약간 안이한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성남 수비가.
예.
오늘 전반적으로 성남이 앞쪽에서 압박을 가하는 것들, 전체적으로 패스업 주고받는 거 다 좋았거든요.
네.
아, 이거는 약간의 방심과 실수에 가까운데 이걸 놓치지 않고 김현 선수가 골로 만들어냈습니다.
자, 코너킥 올라왔습니다. 헤더! 골! 결국은 득점포를 가동하는 김현입니다. 동점이 됐어요.
아, 헤딩골을 넣으려고 아까 오른발에 걸린 거를 안 넣나 봅니다.
예, 세 경기 연속골을 기록하는 김현, 그야말로 정말 킹현입니다.
와, 킹현이에요, 킹현.
예.
와.
아, 앞서 이 슈팅에 대한 아쉬움을 곧바로 만회를 하고 있는 김현 선수예요.
아, 아까 오른발 슈팅이 안 들어간 것 아, 좌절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 아길라르의 크로스, 와, 김현 타점이 저렇게 높을 수 있나요?
네. 와, 엄청난 높이에서 헤더를 연결했던 김현이었고요.
아, 저거는 뭐 이번 수가 이거는 뭐 이것까지 막아낼 수 없죠, 네.
예. 김현 선수의 정말 멋진 헤더골이 터졌습니다.
아, 이 어수선한 상황에서 지금 양팀 모두 득점을 하면서 다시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네.
예. 아, 킹현, 아, 김현의 진가를 다시 한번 볼 수 있었던 장면이었습니다.
아, 정말 저 제공권 하나는 뭐, 아, 전 라운드에서 저렇게 좋은 헤딩을 보여줬거든요.
예. 실점을 한 이후에 이제 사 분 만에 동점골을 터뜨리는 어, 상황이 됐고, 아, 그 아쉬움을 달래는 멋진 어, 헤더골을 또 집어넣었던 김현 선수였습니다. 자, 김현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소감을 좀 듣고 싶은데요.
어, 우선은 정말 힘든 경기가 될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뭐 승점은 못 가져와도 뭐 일 점이라도 가져와서 네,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네, 지금 세 경기 연속골을 넣고 있는데 아, 세 경기 모두 다 너무 멋진 골이었어요.
네.
어떻게 본인한테 이렇게 찬스가 많이, 네, 득점 장면이 많이 오는 장면에 대해서 어떻게 많은 공부를 하고 있으신가요?
어, 오늘 특히 그 세트피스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준비를 많이 했는데 어, 이렇게 득점으로 이어지게 돼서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무고사가 없는 시점에서 혼자 최전방을 홀로이 지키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상황은?
어, 뭐 같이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뭐 없는 상황 속에서 네, 그래서 저도 나름의 최선을 다해 준비를 했고 또 뭐 또 골도 이렇게 연속골이라는 골을 넣게 돼서 네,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골을 넣으면서 이제 개인적으로는 한 시즌 최다골 기록을 또 리그에서 세우게 됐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김현 선수가 또 남다른 의미를 좀 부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어, 또 올해 이렇게 또 골을 좀 많이 넣게 됐는데 내년 시즌도 또 더 많은 골을 또 준비하고 항상 뭐 도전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올 시즌 이제 두 경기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인천이 이제 잔류를 위해서 남은 두 경기 어, 최선을 다해야 하는 상황인데 남은 경기 각오와 함께 그리고 본인의 개인적인 목표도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군요.
어, 우선은 뭐 이 연속골 좀 이어가고 싶고 어, 그럼으로써 남은 두 경기도 꼭 승리로서 네, 마무리 짓고 네, 그러고 싶습니다.
오늘 팬들이 인천 잔류라는 피켓을 들고 원정 팬들이 찾아왔습니다. 팬들에게 끝으로 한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먼 길 찾아와 주셨는데 뭐 너무 감사드리고 또 승점을 또 삼 점을 안겨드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뭐 그 부분은 또 다음 경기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현 선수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